냥코대전입니다. 이번 상은 버전 14.6에서 새로 나온 레전드 스토리 제로 리버스 묘지 클리보스입니다. 싱싱한 사령들을 제가 클리어했는데 조금 깔끔하지 못했어요. 얘를 제가 파악을 못했습니다. 언데드 타조. 얘가 이 초연자에다가 독공격까지 해요. 제가 이제 이거를 모르고 이제 들어갔다가 이렇게 막 불화를 막 이제 3개 넣어가지고 갔다가 아 이게 좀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중요한 캐릭터는 얘입니다. 보르봄바. 얘가 그 좀비를 날려버리는데 제가 이제 본능해줬어요. 독데미지 무효도 있고, 그리고 4단 진화죠. 초연자 특효도 있고, 얘가 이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4단 진화 성마탐정. 얘가 또 그 좀비한테 이게 매지가 있고 이게 있어요. 고대조주, 아 고대조주 능력은 없네. 초연자 특효 있어요. 초연자 특효 있고, 얘가 또 좋습니다. 노바. 얘가 좀비한테 고대조주를 걸어요. 또 초연자 특효가 있고. 그래서 초연자 특효 있는 캐릭터 3개랑, 그리고 얘 초호기. 요거 이제 좀 이따가 이제 그게 나올 것 같으니까, 에반게리온 콜라보가 나올 것 같으니까 뭐 한번 이제 갖고 왔습니다. 이 초연자 같은 경우는 에반게리온 내에서 인기 순위가 그래도 한 3, 4위 안에 들지 않을까. 뭐 아스카라든지 이호기 뭐 이런 거와 더 요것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 인기가, 하지만 또 꽤 성능이 괜찮은 캐릭터입니다. 요거 노리시는 분들 많아요. 그리고 요게 또 3단 진화가 나오면서 꽤 좋아졌어요. 자, 그래가지고 뭐부터 뽑을까? 이 보르봄바부터 뽑을까? 보르봄바 이거 진짜 4단 진화 해놓고 한 번도 안 썼는데 얘. 아, 참 이거 뽑아야 된다. 참 그거 나와요. 그 에이리언 타조 나오기 때문에 얘부터 먼저 뽑고, 얘는 좀비. 얘부터 먼저 이제 잡아야 돼. 빨리 얘부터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좀비 나오는 애 이제 처리해야 되는데, 이렇게. 자, 얘가 좀 무섭죠. 타조. 얘 잡으면 이제 좀비 나올 겁니다. 좀비. 야야야야야, 자, 나오고. 이거 두 개 같이 상대하는 거 좀 힘들어가지고. 나이스. 아, 제가 오늘 유튜브에서 굉장히 반가운 사람을 봤는데, 뭐 개인적으로 아는 건 아니고, 옛날에 2000년대 한 초반? 중반? 요때, 그때 그 굉장히 인기 있는 포털이 있었습니다. 뭐 지금 뭐 네이버, 그 당시도 이제 넘버원이었고, 예, 벌써 나오면 안 되는데. 그 다음에 다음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인기 세 번째가 프리첼이라는 이제 포털 서비스가 있었어요. 프리첼. 근데 이게 그 네이버 같은 경우는 그 네이버 지식인이 꽤 인기가 있으면서 그 검색 엔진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, 다음 같은 경우는 이메일 서비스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. 그럼 프리챌은 뭐로 인기 있었냐? 커뮤니티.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무슨 그 카페 같은 거, 이제 그런 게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. 프리챌. 그래서 이제 저도 지인들이 야, 이거 우리 가입해. 여기 내가 프리챌에 뭐 만들었으니까 와서 가입해서 놀아. 같이 사람들이랑. 그래서 이제 저도 몇 개 가입하고 이제 그랬던 이제 그 시절이 있었는데, 근데 어느 순간 프리챌에서 유료화 정책을 이제 그 내세우면서 회원들이 급속하게 다 빠져나갑니다. 그래서 이제 망해버려요, 한마디로. 근데 이제 그때 그 운영자, 사장님이 인터뷰 나왔네. 야, 근데 전혀 생각도 못했네. 그 당시 프리챌이 굉장한 적자 상태였다고 하대. 적자 상태인데 이게 뭐 규정 때문에 뭐 상장도 못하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유료화를 했다가 이제 그런 그 불상사가 일어나고, 그리고 사람들의 오해 때문에 뭐 깜빵도 가고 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야, 참 그런 일이 있었구나. 그래서 막 자기가 이제 억울했던 얘기를 쭉 얘기해 주는데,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우리 겉으로 보이는 거랑 이제 뒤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정말 이제 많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이제 그 프리챌이라는 아주 또 제 추억 속에 그 포털이 있었는데, 오늘 또 그런 얘기가 또 들리니까 굉장히 반갑기도 하면서 참 놀랐습니다. 자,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